자, 좋아요. 뭐 괜찮아. 아직 나 포켓몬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캔카를 잡을 친구가 뭐가 됐든 필요한데 캔카 잡을 애가 있나? 캔카 잡을 애를 내가 있었나? 아니, 캔카고 뭐고 그냥 넣지 뭐. 뭐 넣을까? 가자! 이거면 될 것 같아. 파티에 매진이 없네. 그러게요. 교환하기 귀찮아서. <laughs> 자, 좋아요. 바로 기라치님 배틀 걸어주시면 돼요. 난 연승 안 세고 있는데 왜 님들이 더 <laughs> 신경을 쓰시고 그래요. 예, 깻잎 기라치 바로 갑시다. 라이코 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라라바리님, 원형 경기자님, 카츠님, 킹가레트님, 소녀신님, 초딩님, 티포님, 넨도컴포님, 모두의 팬님, 단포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가자. 호라! 좋은 포켓몬들이군. 나오는 포켓몬들 다 좋은 친구들이에요. 그래, 내가 갖고 싶은 포켓몬 핫삼으로 하도록 하죠. 핫삼. 그 외에는 너무 세. 버섯모도 좋은데 핫삼? 핫삼이면 좋겠네요. 핫삼, 버섯모, 핫삼? 핫삼으로 괜찮을까요? 혹시 뭐 이거 주고 싶다 이런 거 있으면 좀 어필을 해주세요. 내가 뭐 막 고를 수도 있으니까. 에레키블이요? 괜찮으려나? 가자!
자, 키링키요. 자, 나오는 친구 33들의 오로보로스. 괜찮을까? 오, 뭐야? 왜 내가 더 빨라? 쟤 뭐야? 쟤, 뭐야, 왜 저래? 우리 98조 우로보로스 왜 이래? 뭐지? 뭐 모르겠네. 갑시다. 포근파요. 포근파로 마무리 해줍시다. 단타는 채팅을 짧게 짧게 치는 거예요. 만일에 근데 단타가 뭔가요를 근데 엔터 단타 엔터 뭔가요 엔터 이런 식으로 쓰는 분들 삑사리 났어. 그게 단타고요. 예, 디엔드님 안녕하세요. 페라페가 92족인가 일걸요? 파이어로가 나오네요. 파이어로. 와, 파이어로가 너무 무서워. 지금 제 파티에 파이어로 대책이랑 캔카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 두 개를 제 마음대로 넣지 못하는 점에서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동 데미지 풀피니까 좀 많이 다네요. 자, 기띠로 버티고 수다. 지금 약간 운에 좀 의존해서 파이어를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브레이브버드가 너무 그만큼 성능이 좋기 때문에 자, 아깝지만 페라페를 예, 줄 수밖에 없네요. 가자. 잘못 생각했다. 나도 잘못 생각했어요. 가자. 에레키블. 자, 혼란의 자해로 쓰러지진 않겠지만 자해 데미지 받으면 굉장히 이득을 보겠죠. 왜냐, 이게 제가 쓸 수 있는 기술이 와일드 볼트인데 반동 데미지도 HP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조금이라도 조금 다른 게 좋겠죠. 근데 한글을 모름. 자, HP 3밖에 안 달았네. 아니구나. 더 달았네. 생구. 자, 제로 나오는 친구. 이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망했다. 아, 잘못 생각했어. 아, 버섯모 없을 줄 알았는데. 마하펀치? 뭐지? 생구 형태구나! 야, 너, 근성 있는 애였구나! 너 근성 있는 애였어! 버섯 포자를 안 써! 근성 있는 애였어. 게다가 생구 형태야. 생구 테크니션이 강하긴 하죠. 자, 고생하셨고요. 자, 바로 배틀 주세요. 아니, 교환 주세요. 저는 핫삼을 말했었죠, 아마? 버섯포자면 내가 지는 각이었는데. 버섯포자 맞고 막 와장창. 후. 그 핫삼 내가 가져가 보도록 하죠. 버섯모 화이트2에서 잡을 수 있냐고요? 인터넷에 검색하시는 게 빨라요. 불펀 맞고 죽지 않을까 싶었네요. 불펀이 아니라 마하펀치지만 뭐. 네, 이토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가져가 보도록 하죠. 얼마나 강한 녀석인지 한번 봅시다. 이런 나약한 포켓몬 따위 필요 없어. 메가스톤이요? 예, 아, 말씀해주시지. 꼬리님 초콜릿 10개 감사해요. 자, 메가스톤은 빠르게 빼고 주세요. 예, 란님 말씀하세요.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저 채팅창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아, 예, 란님 다음에 뵐게요. 아빠 끄라고 했다고요? 신청해서 빼드리도록 할게요. 자, 메가 핫삼이란 얘기지. 드디어 내 파티에도 메가몬이 생기는군. 좋았어. 이걸로 세계 정복에 조금 더 한 발짝 발돋움을 했네요. 야, 뭐야, 1호 치역에다가 스라크잖아! 자, 스라크다. 야, 벨파님 스티커 하나 감사해요. 승진이다옹. 실전이겠죠, 뭐. 믿읍시다. 스락삼. 성우는 목소리 좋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그렇게 좋지도 않고. 얼마나 남았냐고요? 지금 두 번째 차례까지 진행했고 이제 세 번째 차례가 남았네요.
하. 좋아. 메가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이라 굉장히 쓸모있겠어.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고집 테크니션. <laughs> 잠깐만. 오잉. 어버이의 상태가. 자, 기술 배치가 뭐 괜찮겠죠? 가나다라 핫삼. 핫삼 나이트가 어딨지? 아이고. 예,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핫삼 나이트 좀 챙기고. 뭐 평범한 친구겠지 뭐. 자, 바로 교환 주세요. 아, 교환이 아니라 배틀 주세요. 자, 박대기 리포터님 배틀 주시면 됩니다. 자, 배틀. 어둠의 배틀이죠. 바로 갑시다. 근데 여전히 파이오루가 너무 위협적이라 지금 어떡해? 자, 물타기 그만해주세요. 물타기 그만. 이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안 돼.
세 마리 가능. 세 마리 가능. 세 마리로 하면 돼. 세 마리로, 세 마리. 저 세 마리가 나오겠죠 뭐. 저 세 마리 나오겠지 뭐. 자, 저는 엠페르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엠페르트요. 저는 엠페르트요. 스토리 아니죠? 맞나요, 스토리? 응? 고르셨나요? 골랐어? 고르신 거 맞아요? 자, 가자. 나오는 친구 전룡이네요. 일본어로 돼 있는데? 갑시다. 가자. 키링키 사이코 키네시스. 메가 전룡으로 진화는 안 하네요. 스포, 예, 재밌죠. 자, 지금 팬닉이 바뀌었거든요. 혹시 팬닉 써주실 분들은 다른 거로 바꿔주세요. 이거로. 야, 거부광? 메가 거부광으로 진화하네요. 메가 캐논 맞나? 아무튼 그거. 자, 일단 거부광이 단단한데 레벨 45짜리 거부광이 냉동빔을 쏘네요. 물을 쏘지 왜. 밑에 점이 아니에요. 점이 아니야. 어떻게 키링키 수입하면 <laughs> 연무왕. 연무왕은 일단 그래도 뭐 쓰니까. 설마 수입이니?
키링키가 이렇게 강합니다. 병이다님 안녕하세요. 키링키가 이렇게 강해요. 후. 키링키 요새 키링키가 배틀 환경에 얼마나 많이 보이는데 요새 트렌드 아닌가요? 하... 키링키가 없으면 안돼. 파이어로 안 넣어도 키링키 꼭 넣어라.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는 아니고. 자, 다음 분 게임즈 누나의 배틀 걸어주세요. 자, 리포터님은 포켓몬 열심히 키우시길 바라고요. 자, 꼬리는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아, 리포터님 앉으셔도 돼요. 하. 핸드폰은 아프리카 이름 어떻게 바꿔요? 그거 오른쪽 위에, 예. 자, 바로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키링키 에스퍼 노멀 맞아요. 호라, 호라, 호라. 솔직히 메타그로스 한번 써보고 싶은데 제가 메타그로스가 메가진하면은 내가 있어도 쓸 수가 없어. 그래. 라프라스로 갑시다. 라프라스로 할게요. 한카리아스? 너무 세. 그거 없이 하는 게 재밌는 건데. 솔직히 저 토게키스 때문에 굉장히 골치가 아파질 건데 어떻게 해야지 뭐. 가자! 자, 우리의 친구 활활을 봐요. 안녕. 귀엽귀엽. 귀여워서 쓰는 애 아닌가요? 자, 나오는 친구 애플 컴퓨터. 자, 쫄리면 들어가겠지.
자, 들어가네요. 쫄리나봐. <laughs> 니게 아이맥이야? 자, 손, 쫄쫄이 신맛! 자, 나오는 친구는, 예, 토이키스네요. 애슬 먹이려고 나왔나봐. 가자. 안 녹았삼! 아직은 아무것도 몰라요. 자, 들어가야죠. 다시 메타그로스가 나오지 않을까? 인술. 인술? 뭐야, 한 칸가? 다 나왔네요, 나올 건. 자, 얘가 나온 이유가 있겠지. 그러면은, 불타입 기술이 있어요. 그래서요? 깔깔깔깔. <laughs> 없네요. 자, 쌀 먹고 지진을 쓰네요. 자, 탁 쳐서 떨구기. 이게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에어슬래시 쫄쫄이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 못 잡네. 아깝다. 영린? 그래. 어떻게 할 수밖에 없네요. 애슬 쫄쫄이를 안 먹는다고 치면은 전체를 봐야 됩니다. 그래. 운캐몬을 뚫어볼게요. 서로 엔트리는 다 나왔어요. 애플 컴퓨터? 왜 얘가 나오지? 너 왜 나왔니?
자, 수다를 썼다. 페라페가 지진 쓰면 웃길 듯. 자, 뭐 목적은 혼란이에요. 뭐 그 외엔 없어. 사념의 박치기 버텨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 다음 턴에 어떻게 되냐요. 50%에 걸겠습니다. 일단 애슬쫄쫄이를 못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지. 안 좋아. 못 이겨. 얘를 잡아도 다음을 못 잡아요. 딜도 안 나와. 후. 혼란이 풀렸네요. 코메 펀치. 누구까지 갔어요? 지금 게임 준누나님까지 진행 중입니다. <laughs> 활화르바 너무하다 진짜 얘. 딜이 안 나. 자, 고생하셨어요. 한 턴 한 턴 한 턴 버티는 게임이야 나는. 자, 이거 취소 좀 눌러주세요. 혼란이 걸리고 방금 교환을 혼란 걸리고 페라페가 사실은 다 잡았어야 돼요 사실은. 자, 교환 주세요 바로. 페라페가 그 녀석을 열풍으로 잡고 그 다음에 순풍 받은 상태로 또 수다를 먹여야 돼요. 저 녀석이 S를 쓰기 전에. 그런 작전이었는데 결국엔 운캐몬이죠. 그러니까 엔트리가 안 되니까 운으로 가야 돼. 자, 페라페 달라고 했죠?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질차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하, 페라페. 솔직히 내 파티에서 제일 센 친구였는데 잘 가라. 이제 너 필요 없다. 테라키온이 왔거든. 후.
활화르바 달라 했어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잘못 줬네. 다시 합시다. 자, 여기요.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해. 다시 돌아와! 미안해! 다시 돌아와! 왜? 활화르바 짜식. 잘 가라. 흐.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 자, 꾸리니 스티커 한 개 감사해요. 351번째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테라키온을 쓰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그것 때문에 얻은 포켓몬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건 빼고 뭐 나중에 제 개인적으로 쓰기로 하죠. 자, 다른 포켓몬을 넣어야 되는데 활화르바가 없어졌어. 어떤 역할이 중요할까? 어떤 역할이 필요한 거지 난? 뭐 어떤 포켓몬이 필요한 거지? 예, 요시공룡님 안녕하세요. 불 포켓몬 가자. 오잉? <laughs> 활화르바의 모습이 불카모스로 진화했다. 가자.